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먼저 오늘 주실 말씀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떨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74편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새길 말씀 9절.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는 없나이다. 말씀 생각. 가장 절망적인 시간은 어떤 시간일까요? 절망과 소망이 공존할 수 없겠죠. 절망적인 순간이라는 것은 소망이 사라져 가고 있다는 걸 말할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소망이 있나요? 어둠이죠. 그런데도 절망할 수 없는 것은 무슨 이유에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아 침묵, 곧 어둠의 시기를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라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러나 우리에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소망이 있는 겁니다. 말씀만 있나요? 듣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는 많은 도움들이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는 것이 부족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풍족합니다. 그러니 듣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듣지 않는다면 절망적이 되는 거죠. 그 절망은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어떠한 희망도 보이지 않을 때, 어느 누구도 나에게 어떤 말도 해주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입니다. 일방적인 은혜를 보여주셨던 하나님, 그것을 거부했던 백성, 곧 나 자신의 모습, 하지만 변함없이 사랑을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역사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그 쫑긋 세운 귀 속으로 들어오는 바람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생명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을 위한 다짐. 모든 기관을 열어라. 하나님을 느끼라. 기도. 주님 말씀으로 생명이 되어지게 하소서. 아름다운 말씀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